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어, 잠시만, 쟤부터 죽이고. 오케이, 이거 봐요. 돈 잘 나오죠? 돈보다 좋은 거는 얘한테 나오는 것들은 대부분 그, 뭐야, 광물들이라서 이 괴철을 겁나 많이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, 여기. 어! 위험했어. 위험한 게 아니라 거의 죽, 죽, 죽다 살아나는데? 오케이, 고추 좋았어. 한번 열었다가 다시 돌아와서 차고 앞으로 앞으로 아이씨, 앞 땡기지 말고 한 번만 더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또 밉시다. 됐어. 불 질러 놓고 싸우면은 더 데미지를 빨리 입힐 수 있지. 열려라. 불 질러 놓고 소환할 때까지만 기다리자. 오케이, 소환했다. 오, 이 좀 보상이 많다. 역시 소환할 때까지 기다려서, 기다리는 게 옳은 일이었어. 소환시켜 놓으니까 아예 보상이 짭짤해. 오, 거기다 레벨업까지. 좋았어. 자, 뭐 해야 되냐 이제. 건물 속도? 연금술? 서기 책상? 사당? 아, 사당. 아, 맞다. 사당 하자, 사당.
그 다음에 지금 이제 사당을 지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오, 지을 수 있어. 사, 사당 진짜 사당. 사당이 완전 개꿀이에요. 일단은 어, 넓은 장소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저기 가자. 오케이. 와, 벌써부터 이걸, 이걸 얻다니. 와, 씨, 대박이야. 그 다음에 드루이드로 여기 저 일단은 얘를 좀 다 잡자. 어, 이 꽃 나왔다. 지금 저 꽃을 구하러 온 거예요. 자, 여기서 드루이드 땅 쓰면은 짜잔 하면서 엄청나게 나와요. 밑에 쪽은 제가 알아서 다 캐줄 테니까 우리는, 나는 위쪽을 좀 담당해야 돼. 이렇게 하면은 꽃을 드루이드 이것만 있으면은 꽃을 겁나 많이 구할 수 있어요. 애초에 드루이드가 그런 계열이지 않아. 자, 드루이드가 자연을 사랑하는 그런 계열이잖아요. 근데 정작 나는 그 드루이드를 악용해서 자연을 파괴하고 있지. 아, 참고로 이걸 라-, 과일 샐러드 산 이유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저거 피, 피, 다섯 개씩만 있으면 돼. 박물관에 갖다 바칠 거라서. 음식류는 웬만해선 다 사서 그냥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요리 쪽 안 파도 다 그냥 퀘스트 다 깰 수 있어요. 오케이, 거대한 거 채굴. 오케이, 이야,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집은 가속도화 하는 거, 주변 건물 속도 빠르게 해주는 거고, 악마랑 광부, 아, 광부? 아, 광부는 괜찮긴 한데 광부 이거예요. 와우! 번개 하나 쓰자. 이거 나 혼자 이거 다 캐기 너무 어렵다. 한 번씩만 지져놓으면은. 아래쪽은 저기 채광 기계가 다 파주고 있으니까 나 위쪽만 좀 열심히 해주면 돼요. 그냥 한 번씩 불로 지져놓으면은 웬만해선 다 타니까. 이거 배 엄청 고프겠다 이거 하면 진짜. 이 광부가 초반에 진짜 돈이 돼요. 완전 good good.
그래서 저 사당을 초반부터 뚫어놓는 게 조-, 이렇게 좋은 겁니다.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들 하실 때 이거 크리스탈 모을 수 있도록 그걸 진행하시고, 크리스탈 모으자마자 바로 사당 뚫고 작업하세요. 뭐 묘비 저거 작업했나 보다. 어? 아, 넌 그거구나. 묘비 쪽에 또 엄청나게 스켈레톤이 넘쳐 흐를 것 같은 예감이 드는군요. 어? 여기 사각지역이다. 아니네, 그렇게 많지 않네. 레벨업 했지만 레벨업은 이따가 나중에 하고, 일단 지금 번개 찌릿찌릿하고 있으니까 이거나 빨리빨리 진행합시다. 아니면은 이거 한 번만 더 하자. 시간 조금 많이 남았, 많이 남았으니까. 와우, 좋았어. 저 악마의 두루마리는 주변을 파괴하는 건데 그냥 좀 파는 게 나아요. 아니면 한번 쓸까 여기서? 음, 이게 다야. 겁나 허접해. 아까워. 그래서 그냥 차라리 파는 게 낫지. 아깝다는 게 너무 대단해서 아깝다라는 게 아니라 쓰레기 같아서 그냥 차라리 그냥 파는 게 낫다 이 뜻이에요. 한 번씩 건드려 놓으면은 불 나가지고. 맞다. 그리고 사당도 이 건축가 이거 두루마리 효과 받아요. 저거 쓰면은 사당 속도 빨라집니다. 아, 이게 좀 할만하네 진짜 게임이. 이래야 좀 할맛이 난다 진짜. 시간도 다 돼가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